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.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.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니라. 우리 인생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며 그분이 우리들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은 최고의 축복입니다. 낮은 데로 임하소서라는 책의 저자 안요한 목사는 목사의 가정에서 태어났지만 어릴 적 경험한 마음의 상처로 인하여 마음을 닫고 하나님이 없다는 확신을 가지고 살았습니다. 그러던 중 원인 모를 안질로 갑자기 시력이 떨어져 실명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개인적인 삶은 계속해서 나락으로 떨어지는 듯 했습니다. 믿었던 아내는 떠나고 견딜 수 없는 절망이 찾아왔습니다. 어느 날 앞 못 보던 자신의 삶에 대한 무거운 탄식 속에서 자살을 기도하였는데 그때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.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는 뚜렷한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 순간에 영적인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. 그의 인생 전체가 바뀐 것입니다. 오늘 우리들의 영적인 눈이 띄어진다면 우리는 삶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보게 되고 가장 풍성한 사랑을 경험하게 되며 놀라운 평안을 얻게 될 것입니다. 바로 이러한 일을 하나님께서 지금도 계시를 통하여 우리에게 하고 계십니다. 오늘 하루 우리 모두의 삶이 하나님께서 이루고 계시는 복스러운 삶의 주인들로 생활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 사랑하는 주님, 오늘 우리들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을 알고 바라보는 은혜가 있도록 교훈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